결혼식에서 빛나는 신부와 신랑. 결혼식은 누구에게나 가장 중요하고 성스러운 순간 중 하나이며 장민호와 금잔디의 결혼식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이 특별한 행사는 젊은 커플의 아름다운 사랑뿐만 아니라 결혼식 날 빛나는 신부와 신랑의 모습으로 인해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등장 순간부터 신부 금잔디는 단아한 아름다움과 우아한 자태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순백의 웨딩 드레스를 입은 그녀는 고귀하면서도 부드러운 매력을 풍겼습니다. 레드카펫 위를 걷는 그녀의 발걸음은 잊지 못할 순간이 되었으며 자신감과 행복으로 가득 찬 한 여성이 새로운 인생의 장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환한 미소는 단지 완벽한 외모의 포인트일 뿐만 아니라 사랑과 진심이 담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한편 신랑 장민호 역시 멋진 모습을 자랑했습니다. 세련되게 맞춤 제작된 슈트를 입은 그는 품격 있는 외모와 매력적인 분위기로 등장했습니다. 그는 결혼식 내내 신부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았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인생의 동반자에게 깊은 사랑을 느끼게 했습니다. 신부의 손을 잡거나 그녀의 귀에 무언가를 속삭일 때마다 홀 전체가 행복의 에너지로 가득 찬 듯했습니다. 결혼식은 신선한 꽃과 반짝이는 조명이 가득한 공간에서 열렸고 이로 인해 커플의 모습이 더욱 돋보였습니다. 진심 어린 서약부터 첫 춤까지 모든 순간이 참석자들의 마음을 깊이 감동시켰습니다. 하객들은 이번 결혼식이 단순히 화려함뿐만 아니라 진정한 사랑이 담긴 순간들로 채워졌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커플은 서로를 향한 애정을 과감히 표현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따뜻한 손잡음부터 의미 있는 미소 교환까지 그들의 사랑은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함께 결혼 케이크를 자르고 축배를 들며 사랑 가득한 눈빛을 나누는 모습은 모든 참석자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장면이었습니다. 장민호와 금잔디의 결혼식은 단순히 기쁨의 날이 아니라 아름다운 사랑의 증거로 기억될 것입니다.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완전한 행복으로 나아간 이들의 모습은 진정한 사랑과 신뢰, 연결의 상징으로 오랫동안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을 것입니다.